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헤쳐 볼 소식은요. 아, 정말 충격적입니다. 연 이자율이 무려 6만 8천%. 네, 6만 8천%요. 이런 불법 사채 조직이 검거됐다는 내용입니다. 상상하기조차 힘든 숫자죠.
네, 그렇습니다. 현재 법정 최고 금리가 연 20%인데 뭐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수준이죠. 이건 뭐 금융이라고 할 수도 없고요. 급전이 필요한 정말 절박한 분들의 상황을 악용한 아주 악질적인 범죄입니다. 오늘 이 사건 전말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우선 좀 궁금한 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접근을 한 건가요? 뭐 신용불량자도 대출 가능 이런 광고를 썼다고 하던데 이게 통과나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제도권 금융 이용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분들, 그분들을 정확히 노린 거죠. 인터넷 같은 데 광고를 막 뿌려서요. 당장 돈이 급한, 어떻게 보면 다른 선택지가 없는 분들을 딱 표적으로 삼은 겁니다. 이게 2020년 7월부터 작년 11월까지 대구를 거점으로 활동했는데 피해는 전국적으로 나왔어요.
와, 근데 연 6만 8천% 이게 진짜 어떻게 가능한 이자인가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이었어요?
그러니까 주로 아주 소액이에요. 뭐 10만 원, 30만 원 이 정도를 빌려주고요. 기간을 아주 짧게 잡아요. 딱 6일.
6일이요.
네, 6일 뒤에 갚으라고 하면서 연이율로 환산하면 이게 최소 4,000%가 넘고 심한 경우는 진짜 6만% 넘는 이자를 붙인 거예요. 살인적이죠?
와, 6만.
네. 이런 식으로 피해자가 확인된 것만 103명인데 이분들한테 총 7억 1천만 원 정도를 빌려줬어요. 근데 받아낸 돈은 무려 18억 원에 달합니다.
18억이요. 원금의 두 배가 훨씬 넘네요. 아, 그리고 돈 빌려주면서 담보로 가족이나 지인 연락처 10개를 받아놨다. 이것도 진짜 악랄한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게 바로 협박 수단이 된 거죠. 만약 6일 안에 돈을 못 갚는다. 그럼 일단 하루에 5만 원씩 연체료를 붙이고요.
하루 5만 원이요?
네. 그리고는 이제 피해자 본인뿐만 아니라 담보로 받은 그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연락처로 그냥 무차별적으로 협박 문자를 보내는 겁니다. 뭐 욕설은 기본이고요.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그러니까 내가 돈을 못 갚았다고 내 친구나 가족이 그런 문자를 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심지어 피해자 사진을 넣어서 뭐 돈 떼먹은 사람 이런 식의 협박 전단지까지 만들어서 카톡 같은 걸로 뿌렸다고 하니까요. 피해자들이 느꼈을 공포감, 수치심, 이건 정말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더 기가 막히던데요.
네, 사례를 보면요. 30대 피해자 한 분은 30만 원 빌렸다가 연체가 되니까 연장 비용이니 뭐니 해서 총 311만 원을 갚아야 했고요.
30만 원이 311만 원이요?
네, 그리고 또 다른 34세 피해자분은 이제 급한 돈 막으려고 여기저기서 빌리는 거, 소위 돌려막기 하다가 총 7천만 원을 빌렸는데 이게 2년도 안 돼서 갚아야 할 돈이 1억 6천만 원으로 불어났어요.
하, 7천이 1억 6천. 진짜 답이 없네요.
그리고요, 심지어 피해자 SNS 계정에다가 그 차용증 들고 찍은 인증사진이나 개인정보 같은 걸 막 올려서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는 그런 짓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렇게 치밀하고 조직적으로 움직일 수 있었던 배경이 있겠죠.
그렇습니다. 완전히 기업형으로 움직였어요. 대출 광고하고 모집하는 영업팀, 돈 안 갚으면 괴롭히는 추심팀, 그리고 자금 인출만 전문으로 하는 출금팀, 이렇게 딱 역할을 나눴고요. 더 교묘한 건 경찰 단속 피하려고 조직원들을 전부 가족, 이라 친구, 학교 선후배, 이런 가까운 지인들로만 꾸렸다는 점입니다.
아, 내부 단속도 어렵게 하려고요.
네, 심지어 자기들끼리 내부 규칙도 만들고 뭐 상황별 범행 매뉴얼까지 만들어서 운영했다고 하니까 얼마나 체계적이었는지 알 수 있죠.
자금 거래 방식도 되게 교묘했다면서요.
맞습니다. 돈을 빌려줄 때는 대포통장 같은 걸로 무통장 입금을 해서 추적을 어렵게 하고요. 돈을 회수할 때는 실물 통장이나 카드 없이 휴대폰 본인 인증만 하면 ATM에서 임시 번호로 현금을 뽑을 수 있는 거, 스마트 출금이라고 하죠. 이걸 악용한 겁니다.
아, 그런 방식이 있었군요.
네, 사무실 위치도 계속 옮겨 다니고 자기들끼리 돈 정산할 때는 무조건 현금으로만 하고 아주 철저하게 수사망을 피하려고 애를 쓴 거죠.
그래도 결국은 잡혔네요. 다행히 범죄 수익 15억 원 정도에 대해서는 기소 전 추징 보전 조치도 이루어졌다고 하고요. 이게 그러니까 재판 결과 나오기 전에 미리 범죄로 번 돈을 묶어두는 거죠.
네, 맞습니다. 나중에 피해자들한테 돌려주거나 국고로 환수하기 위해서 미리 확보해두는 절차입니다. 그리고 경찰이 이번에 금융감독원의 제도 개선도 건의했다고 해요.
어떤 내용인가요?
그 스마트 출금할 때요. 본인 인증된 스마트폰 위치랑 실제로 돈 뽑는 ATM 위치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니까 추가 인증 절차를 거치게 하자 뭐 이런 내용입니다. 기술을 악용한 범죄니까 기술적으로 막아보자는 건데 글쎄요, 이것만으로 다 막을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죠. 범죄 수법은 계속 진화하니까요.
네, 오늘 정말 연 6만 8천%라는 상식을 벗어난 이자를 매기고 잔혹한 불법 추심까지 벌인 사채 조직 검거 소식을 좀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특히 이 제도권 금융에서 소외된 정말 기댈 곳 없는 분들을 범죄 표적으로 삼았다는 점이 참 마음이 아프네요.
네, 경찰 관계자도 지적했지만 미등록 업체거나 법정 이자율을 초과하는 조건을 내거는 건 절대 금융이 아닙니다. 그건 그냥 범죄예요. 혹시라도 주변에서 이런 제안을 보거나 듣게 된다면 여러분께서도 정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절대로 현혹되시면 안 돼요.
오늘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결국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단속을 강화하고 뭐 기술적인 허점을 보완하는 걸 넘어서서요. 이런 비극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 사회 전체의 금융 안전망을 어떻게 더 촘촘하고 튼튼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여러분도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우리 사회의 중요한 문제들을 빠르고 또 깊이 있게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